나는 강인호라고 하고 평범한 교사다. 서울을 떠나 무진이라는 낯선 도시로 향하던 날, 내 마음은 여러 감정으로 뒤섞여 있었다. 아픈 딸아이의 수술비를 마련해야 한다는 막막함과 새로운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다는 희망이 교차했다. 안개 자욱한 무진의 풍경은 어딘가 모르게 불안한 예감을 안겨주는 듯했다. 새롭게 부임한 청각장애인 학교 자애학원의 교장과 직원들은 어딘가 모르게 불편하고 차가웠다. 아이들의 맑은 눈빛 속에는 설명하기 힘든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다. 특히 연두와 민수, 유리는 나에게 낯선 수어로 끊임없이 무언가를 이야기하려 했지만 그들의 절박한 외침을 이해할 수 없어 답답하기만 했다. 어느 날 우연히 목격한 학교의 어두운 이면은 내 평범했던 일상을 송두리째 뒤흔들었다. 믿을 수 없는 광경 앞에서 나는 망연자실했고 아이들이 겪고 있는 고통의 깊이를 어렴풋이 짐작할 수 있었다. 그들의 눈빛 속에 담긴 공포와 절망은 쉬이 잊혀지지 않았다. 진실을 알게 된 후 나는 더 이상 평범한 교사로 머물 수 없었다. 아이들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그들을 끔찍한 현실에서 구해야 한다는 강렬한 책임감이 나를 짓눌렀다. 하지만 거대한 벽과 마주한 듯 학교와 지역사회의 뿌리 깊은 침묵과 외면은 나를 더욱 절망하게 만들었다. 서유진 변호사를 만나면서 희망의 빛을 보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권력과 돈으로 은폐된 진실은 쉽게 드러나지 않았고 오히려 나를 위협하는 어둠의 그림자가 점점 짙어져 갔다. 정의를 외치는 나의 목소리는 힘없이 흩어졌고 무력감에 괴로워해야 했다. 법정에서 아이들의 떨리는 목소리를 들었을 때 나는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꼈다. 그 작은 아이들이 감당해야 했던 끔찍한 시간들, 세상의 부조리함 앞에서 나는 깊은 좌절감을 느껴야 했다. 하지만 동시에 그들의 용기 있는 외침은 나에게 포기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다. 결국 법의 심판은 우리가 기대했던 정의로운 결과를 가져다 주지 못했다. 분노와 절망감 속에서 나는 무력했고 세상은 여전히 변하지 않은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연두와 민수의 슬픔과 분노가 담긴 눈빛은 오랫동안 내 마음속에 깊은 울림으로 남아 결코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새겨졌다. 무진을 떠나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지만 그날의 기억은 끊임없이 나를 따라다니며 세상의 어둠을 외면하지 않고 작은 움직임이라도 시작해야 한다는 묵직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